전반적인 증시 날씨를 알려드리는 마켓 웨더입니다. 제21대 대통령 선거를 하루 앞둔 오늘 코스피와 코스닥이 각각 2700선과 740선 공방을 펼치고 있습니다. 외국인의 매수세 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며 오전장에서는 일단 지수를 상승으로 견인했는데요. 지금은 코스피가 하락 반전했다라는 점 참고해 보실 수 있겠고요. 다만 국내 증시가 내일 대선으로 휴장하는 만큼 또 거래가 활발하지는 않은 모양새입니다. 시총 상위주들 엇갈린 날씨 흐름 보이고 있는 가운데 오늘의 업종과 테마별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국내 웹툰 관련주들의 따뜻한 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최수연 네이버 대표가 오는 5일 미국 현지에서 넷플릭스 경영진을 만나 북미 콘텐츠 사업 협력에 대해 논의할 예정이란 소식이 전해지면서인데요. 네이버와 넷플릭스가 콘텐츠 협력을 강화할 것이란 기대감에 미스터블루, 와이랩, 핑거스토리, DNC 미디어 등의 웹툰 관련주 일제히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또 오늘 콘텐츠 관련주들도 맑은 날씨 보이는데요. 오징어 게임 시즌3 메인 예고편이 공개 하루 만에 200만 회에 가까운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콘텐츠주에 온기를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요, 30일 대선 공약으로 내세운 지역화폐 발행 확대 방침을 두고 노벨 평화상을 받을 정책이다라고 자평한 바 있습니다. 지역화폐 관련 중에서도요, 웹캐시의 경우 두 자릿수대 급등 보이며 쾌청하고요. 지난 주말 트럼프 대통령이 외국산 철강 제품에 대한 관세를 25%에서 50%로 인상하겠다라고 기습 발표하면서 오늘 세아제강, 휴스틸을 비롯한 철강주들 흐린 날씨 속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다음 특징주 날씨 보실 텐데요. 오늘 키스트론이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고려제강 그룹 계열의 전자부품 제조사이고요. 매출의 약 90%를 해외에서 올리고 있는 수출 강소기업인데요. 오늘 장중 공모가 대비 2배 상승에 성공하면서 폭염특보가 발효 중이고요. 반면 대규모 유상증자 결정을 한 네오이뮨텍, 오늘 거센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회사의 시가총액 절반에 육박하는 자금 조달 소식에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 특징주 두 가지도 보실 텐데요. 오늘 장 초반부터 솔루스 첨단 소재는 맑은 하늘 드러나 있습니다. 중국 CATL과 전지박 공급 계약 체결에 성공했다는 소식, 또 양사가 향후 신제품 개발 협업 가능성에도 문을 열어두면서 이 솔루스 첨단 소재의 고기압으로 작용하고 있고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가 배터리 삼각벨트 조성 공약을 내놓는 등 이 배터리 분야 연구개발을 지원 또 강화하겠다라는 의지를 드러내면서 관련 국책과제 주관기업인 한농화성 오늘 맑은 날씨 보이고 있다는 점까지 체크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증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마켓웨더였습니다.